자유통일당 교수위원회 위원장을 맡으신 우리 김학성 교수님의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매주 토요일마다 열일 지키시고 먼 곳에서부터 이곳까지 애국하시는 모습에 개인적으로 제가 경의를 표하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제가 썸네일을 보냈는데 문재인은 서초동에 투룸을 얻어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왜 서초동에 방을 얻어야 되는지 이유를 간단히 말씀 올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 잘 아시는 문재인이가 퇴임하는 날 2,600여 명이 원전 탈원전에 대해서 고발을 했습니다. 대전지검에 고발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탈원전은요, 경제성 조작인 것인데 이 경우 이미 하위 공무원들은 기소가 됐지만 백운규 산업부 장관을 기소했는데 첫 번째 재판이 다음 달 6월 7일 날 열립니다. 따라서 이 백운규 산업부 장관 등등의 또 청와대 비서관 또는 각종 비서실에 있는 비서들을 아마 재판을 할 터인데, 지금 그 백운규 산자부 장관의 기소장을 보면 문재인의 실명이 3번 나오고 대통령이라는 단어가 40회가 나옵니다. 통상 43회가 나오기 때문에 문재인은 탈원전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4개월 동안 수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충분히 검찰은 그 일을 담당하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김정숙 여사의 옷값에 대해서 여러분이 많이 아실 텐데 아마 이들은 법원이 정보 공개를 하라고 했지만 응하지 않았습니다. 청와대는. 그러면서 항소를 했고, 따라서 관련 기록물을 대통령 기록물법에 의해서 기록으로 좀 넘기려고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쉽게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기록물이라 하더라도 두 가지 예외가 있는데 국회의원 재적 3분의 2가 요청하거나 또는 관할 고등법원장의 영장 발부가 있으면 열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국회의원 3분의 1은 찬성을 우리가 기대할 수 없지만 그러나 관할 고등법원장이니까 서울 고등법원장의 영장 발부가 있으면 얼마든지 기록물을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런 경우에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세 번이나 대통령 기록물에 보관되어 있는 서류들을 세 번이나 열람한 과거의 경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김정숙 여사의 옷값은 분명히 관할 고등법원장의 영장 발부가 있게 되면 열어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전에들이 뭐 검수완박이다 대통령 기록물실로 서류를 넘긴다 하더라도 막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국고 손실은요, 5억을 넘으면 5년 이상 무기징역이고 1억을 넘으면 3년 이상의 죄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마 김정숙 여사의 옷값은 1억은 충분히 넘지 않겠나. 세간의 이야기는 5억도 충분히 넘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 수사를 받기 위해서는요, 멀리 양산에서 고생하지 말고 서초동에다가 방을 얻어서 두 부부가 출퇴근하면서 수사를 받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또 세 번째는요, 여러분 아마 기억을 잘 못하실 터인데 2017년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취임해서 일을 하던 그 해에 우리나라는요, 북한으로부터 3만 5천 톤의 석탄을 밀수입을 했습니다. 밀수입을 했단 말이죠. 북한으로부터 밀수입을 했다고 하는 것은 유엔 안보리 제재 규정에도 위반되는 조치인 것인데 그 사건이 완전히 묻혀버렸습니다. 따라서 밀수입한 밀수업자만 몇 명 처벌을 당했고 다른 사람들은 처벌을 당한 바가 없는데 그것이 다시 사건화가 됐습니다. 3만 5천 톤의 석탄을요, 북한으로부터 밀수입하려면 정부의 도움이나 동조 없이는 그러한 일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고 계시겠죠? 그 수사가 지금 시작됐단 말이죠. 따라서 제가 볼 때는 4개월 내에 그 수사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양산에서 멀리 매일 출퇴근을 하지 말고 서초동에다 방을 얻어서 같이 조사를 받는 것이 좋겠다. 거기에 탁현민도 같이 조사를 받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서초동에 투룸을 얻어야 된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우리 김정숙 여사가 좀 체격이 크기 때문에 방을 3개 얻어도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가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검경 합동수사단을 만들 것으로 보거든요. 검경 합동수사단에서 이 세 가지, 이것 말고도 넘칩니다. 다음 주에 말씀드려도 모자랄 정도로 넘친단 말이죠. 그 사건을 명명백백하게 수사해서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줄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